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쭝교수입니다. 국내 증시가요, 전일 종가 기준으로 볼 때 약 이 년 만에 이천칠백 원 선을 상회한 가운데 주요 이벤트를 좀 앞두고 시장의 변동성은 점점 커지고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가 되고 있습니다. 랠리 가운데 조정이 없는 것은요, 사실 더 오히려 불안하기도 하고 원활한 과정이라고 판단하기 좀 어렵겠죠. 높아지는 레벨에 따라서 쉬어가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특히 이제 여러분 또 다시 한번 찾아온 주말인데요. 무탈하게 정말 별일 없이 잘 마무리하시면서 다음 주 월요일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시작하기 좀 앞서서요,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쭝교수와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어요. 자, 삼월 십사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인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구독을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단톡방 링크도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추첨을 통해서 총 열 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 제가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좋은 또 참여 기회 만들어 가셨으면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화천기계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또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도 위해서 특별한 선물 영상 끝에 준비했으니까 꼭 챙겨가실 바라겠습니다. 지금 화천기계 주가의 흐름은요, 한번 바닥을 찍은 이후부터 가파르게 우상향으로 쭉 치고 올라가더니 특히 삼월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급증하는 가운데 이렇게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고점도 찍었고요. 전일 대비 자, 십 퍼센트 이상이나 상승을 했는데 시간에서도 또 상승하면서 최종적으로 육천삼백사십 원으로 종가 마감 일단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화천기계 어떤 이슈가 터져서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인지, 자, 이 흐름이 과연 다음 주도 이어질 수 있을지 많이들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좀 빠르게 했는데요. 특히 주가는 이제 오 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가파르게 오르고 있고, 어제 하락 하루 만에 다시 한번 급등하면서 오십이 주 자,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사실상 여러분 이 종목은요, 대형 풍력 가공기, 한마디로 공작기계를 생산해내는 판매하는 기업인데, 여기에 최근에 사월 총선을 앞두고 조국 혁신당 관련해서 이 지지율이 급등하면서 조국 관련주가 오히려 강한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조국 하경과 관련해서 지금 화천기계가 들썩거리고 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요. 조국의 혁, 조국 혁신당 대표가 총선을 앞둔 시점에서 이 정치활동을 좀 본격화하는 가운데 이 학연으로 엮인 화천기계가 이렇게 급등하면서 거래가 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남광 전 화천기계 감사는 조 전 장관과 미국의 동문이에요. 미국 유씨 버클리 로스쿨 동문이다 보니까 지금 학연 관련주로 엮이면서, 여러분 지금까지 보세요. 한동훈 비대위원장 정치 테마주로 엮인 경우에 정말 많이 크게 갔잖아요. 요즘의 대세가 이제 사월 총선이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더 크게 시장에서는 주목받고 부각될 수밖에 없는 아직도 강한 테마입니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주가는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반면에 오히려 지금 조국 테마주로 엮인 흐름이지만 본인은 정작 관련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특히나 조국 대표가 본인과 화천기계 사이에는 별다른 관계가 없다고요. 한마디로 공개적으로 밝힌 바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제부터 아마 총선 전까지는요, 지지율이 떨어지더라도 올리고 떨어뜨리는 거는 누구의 영역이다? 주포 세력들의 영역입니다. 한마디로 주포 마음이에요. 뭐 사실상 동문이건 동문이 떠났건 그거 상관없습니다. 그냥 테마주니까 가는 거예요. 회사가 뭐 좋니 안 좋니 하면 정상적인 이야기고, 그냥 주포 세력들, 이 세력들이 이끌어주고 시장 관심이 쏠리면 그냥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즘 그렇게 왔잖아요, 지금까지요. 이제 시총도 천삼백억도 아직도 머물러 있고 보니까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총선 전까지는 무조건 가는 종목입니다. 특히 이렇게 고점 찍고 상승함으로 시간에서 마감한 자리로부터 제가 개인적으로 가져온, 여의도에서 가져온 루트로 가져온 건데요. 충분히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수 있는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화천기계 관련해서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 난 여지껏 화천기계 관련해서 홀딩만 하고 있으신 분들이 계시거나 지금 물타기 하셨던 분들 다 해당됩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고점도 찍고 또 시간에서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주말을 보내고 다음 주에요, 더 크게 오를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죠. 이 모멘텀이니까요. 이런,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화천기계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요. 화천기계에 화천이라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거고, 이제부터 정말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뭐 때문에 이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화천기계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화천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화천기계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화천 관련해서 이 종목이요, 조국 테마주로 엮여 있는데 그래서 크게 상승했단 말이죠. 근데 관련 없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오른다는 거죠. 사실상 뭐 남강 전 화천기계 감사가 이 조 대표와 미국의 유씨 버클리 로스쿨 동문이라는 이유로 조국 관련주로 엮여있는 상태였거든요. 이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일단은요, 관련 없이 간다는 얘기예요. 정치 테마주들은요. 특히 지지율이 빠질 수가 없죠. 이제 오를 일만 남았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느냐, 시간이 지나면 거품이 빠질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조국 혁신당은요, 이 민주당과 지금 제로섬 게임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민 비조이기 때문이죠. 지금 조국 혁신당 지지율 급상승하고 있죠. 특히 십오일자 알엔서치의 총선 여론조사에 따르면 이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뽑는 정당 투표에서 어느 정당에게 투표를 할 것인지 묻는 질문에, 자, 국민의힘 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 삼십사 점 이 퍼센트고요. 그 다음이 조국 혁신당이 이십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 더불어민주연합이 자, 십구 점 칠 퍼센트 집계가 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다? 이번 주 이제 보세요. 조국 혁신당의 돌풍을 드디어 확인한 거고요. 주가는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날아갈 겁니다, 여러분. 자, 이런 기대감 때문에 화천기계가 하락 하루 만에 다시 한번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시간에서도 상승했다는 거죠, 여러분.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 많이 오른 것도 아니고요. 아직도 한참 멀었습니다. 어디까지 가냐 물어보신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 상상 그 이상으로 갈 겁니다. 특히 어제 저녁부터요. 자, 키움 실시간 검색에도 꾸준히 이제 올라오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잘하고 있는 거죠. 이제 세력들이요, 이끄는 대로 주포 세력들이요, 가면 되는 겁니다. 단타랑 믿음이 약한 자만 아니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 그래서 지금 화천기계 관련해서 이렇게 주가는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외국인 대량 차익 매물도 거뜬하게 소화시키면서 여러분, 그만큼 지금 주포 힘이 세력이 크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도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 자체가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올라도 불안하기도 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지금 여기서 내가 팔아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오늘 이렇게 추세 자체가 여러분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더 크게 다음 주 올라갈 텐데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특히나 이 세력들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거란 말이죠. 이때 여러분들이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여러분들 특히 선택과 집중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보실 게 정말 차트나 뉴스밖에 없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이미 호재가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주가는 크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자, 화천기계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화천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한 것 굉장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성투의 결과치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가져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삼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네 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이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삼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에이아이, 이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삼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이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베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이의 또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삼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에이아이, 그리고 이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삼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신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 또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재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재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일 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